오붓하이. 오늘은 국토부 실거래가가 들어오지 않는 일요일이라 전세가 순위로 진행하겠습니다. 전세가 순위는 지난 3일간의 신규 계약만 포함되었으며 갱신이나 임대 그리고 1층은 제외했습니다. 오늘은 서울의 톱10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내일 경기도 톱10을 진행할게요. 10위는 목동에서 나왔습니다. 목동 신시가지 2단지 27평이 4억 2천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7억 9천 대비 47% 하락했습니다. 9위는 반포에서 나왔네요. 신반포 2차 22평이 3억 8천에 계약되었습니다. 최고가는 7억 5천이었고 하락률은 49%입니다. 가볍게 반토막 났습니다. 오늘 반포 폭락의 스타트는 이 단지가 끊었네요. 8위도 반포에서 나왔습니다. 아크로리버파크 34평이 49% 하락했네요. 최고가는 24억, 현재가 12억 천입니다. 네, 맞습니다. 여기가 대한민국 부동산의 랜드마크 아리팍입니다. 12억 토해내야 하는데 아무리 부촌이라고는 하지만 쉽지 않아 보입니다. 가격 차트 보시면 잠시 반등하는 척하다가 다시 아래쪽으로 방향 잡고 있는데요. 옆에 원베일리 사전점검 끝나고 이제 본격적으로 전세 매물 나올 것이기에 앞으로 더 떨어질 예정입니다. 7위는 강동구 고덕에서 나왔습니다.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 33평이 6억 9천에 거래되면서 이전 고가 14억 2천 대비 51% 하락했습니다. 고덕이 요즘 잠실과 더불어 가장 핫한 곳인데요. 전세 가격은 그나마 조금 올라서 반토막이네요. 6위도 반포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반포 완전 난리 났네요. 거의 500m 간격으로 인접한 연속 3단지가 동시다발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아크로리버뷰 35평이 12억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가 26억 대비 무려 54%나 하락했네요. 금액으론 14억 빠졌습니다. 이 어마어마한 역전세 금액 과연 반환 가능할까요? 그러나 아직 끝이 아닙니다. 계속 보실게요. 5위는 성동구 옥수동에서 나왔습니다. 래미안 옥수 리버젠 24평이 고점 13억 5,700 대비 61% 하락한 5억 3,500에 계약되었네요. 성동구 랜드마크 신축도 오늘 초토화되었습니다. 여느 때 같으면 이 정도 단지만으로도 충격인데 오늘 반포 이슈가 너무 커서 명함도 못 내밀게 되었습니다. 다음 4위마저 반포에서 나왔는데요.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 59평이 12억에 거래되면서 62% 하락했습니다. 이전 고가는 32억이었습니다. 하락 금액이 무려 20억입니다. 매매가도 아니고 전세가도 아니고 전세가 하락 금액만 20억입니다. 여긴 반포학원가의 옆에 법조타운이라 인프라 좋은 랜드마크급 신축인데요. 전세가 폭락이 거의 공포영화 수준입니다. 3위 역시 반포에서 나왔는데요. 조금 전 소개드린 반포 래미안 아이파크 바로 옆 단지입니다. 서초 래미안 51평이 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이전 고가 16억이었고 하락률은 63%입니다. 아무리 구축 아파트라고는 하지만 재건축도 한참 남은 아파트가 강남 한가운데서 급락하는 건 흔치 않은데요. 고점 대비 하락 금액이 10억입니다.
그리고 지난달 직전 거래 대비해서도 반토막이 났네요. 요즘 전세가 오른다고 언론에서 펌프질 많이 하지만 실상은 전혀 아닙니다. 원베일리, 개포 퍼스티어 들어오면 난리도 아닐 겁니다. 올 하반기 집값 폭락을 이끌 역전세, 이제 그 서막이 올랐습니다. 2위는 목동에서 나왔습니다. 신시가지 1단지 27평이 4억에 계약되면서 이전 고점 11억 7천 대비 66% 하락했습니다. 3분의 1 토막 났네요. 여기도 역전세발 매매가 폭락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학군이고 역세권이고 인프라고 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전세가가 오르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공포입니다. 이 코딱지 같은 아파트 산 집주인이 어디서 7억 7천을 2년 만에 만들어 올 수 있을까요? 파는 것 외에는 답이 없습니다. 대망의 1위는 강동구에서 나왔습니다. 천호동 래미안 강동팰리스 36평이 3억에 계약되면서 73% 하락했네요. 이전 고가는 11억 3천이었습니다. 거의 4분의 1 토막 났네요. 오늘의 결론입니다. 강남 역전세는 브레이크 없는 폭주 기관차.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